자, 이제 사전에 팬분들께 저희가 에잇턴이 해줬으면 하는 미션들을 좀 받아봤습니다. 그 중에 총 여섯 개의 미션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와우. 지목을 당하면 빠르게 빠르게 수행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주시해주세요.
어머, 이렇게 바로?
명호씨!
어.
본인 피셜 섹시보다 애교파 명호!
그럼요.
애교 제대로 한번 가보자고!
오케이!
명호는 그냥 귀엽게 태어난 건데 그거를 막 밖에서 섹시하다고만 하니까는 명호는 <laughs> 똑당해.
어.
흥, 흥.
와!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야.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지명호.
자, 그리고 경민씨.
어, 네.
경민씨, 해리포터 진심인간 경민. 네. 리얼하게 마법 주문 외기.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해리포터다.
윤성씨.
네.
자, 파워 하이 텐션 윤성이라고 합니다. 텐션 떨어질 때 끌어올릴 수 있는 텐션 알람 만들어주기.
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빼고 여기 다 난리 났어. 텐션 올려!
일단 소리 지르고 와. 오케이, 그리고 일단 민호씨.
네.
다짜고짜 미션입니다.
오.
민호의 부산 사투리 대사 한마디.
오케이. 내 유정이한테 고백받았다.
오.
만나지 말까?
어?
어.
만나지 마라 캐라.
오, 어. 잘한다.
만나지 마!
네.
아니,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안 만날게, 안 만날게, 안 만날게, 안 만날게. 어. 뭐, 너그 사장 남청도 살지? 어, 내가 너 사장, 어, 밥도 먹고, 어, 사우나 가고, 어, 다 했어, 마!
풀어드릴게요, 풀어드릴게.
자, 그리고 소년미 넘치는 혜민. 어, 소년 네컷 포즈로 미모 자랑해주기.
어. 와우.
와.
자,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잘생겼다.
하나, 둘, 셋.
찰칵. Oh my
귀엽다.
와우.
God.
하나, 둘, 셋.
찰칵.
에잇턴 미소.
와. 승헌 씨 황금돼지띠 막내. <laughs> 말끝마다 꿀꿀 붙여서 good night 인사해주기. 요거는 다들 조용히 부탁드릴게요.
Good night. Good night 인사요.
Good night 인사입니다.
경청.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잘 준비, 잘 준비.
터닝들 꿀꿀. 오늘 하루도 고생했고 꿀꿀. 우리 내일도 엑셀 들으면서 꿀꿀. 같이 힘내봐요. 꿀꿀.
오케이.
잘, 잘 자요. 꿀.
뭐야? 잘 자요는 마지막에 꿀밖에 없었어요.
역시 황금돼지띠.
너무 좋습니다.
꿀잠 잘하는 거지.
와, 이게 뭐야?
자, 아, 리액션이 상당하네요, 이 팀.